총선 1년을 앞두고 지역의 관전 포인트를 살펴보는 기획보도. 오늘은 충남 지역을 살펴봅니다. 어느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는 충남 표심의 특성상 이번에도 여야 모두 한치 앞 결과를 예측할 수 없는 박빙의 승부가 예상됩니다. 노동현 기자가 충남 지역 총선의 관전 포인트를 키워드로 짚어봤습니다.
아산갑은 5선에 도전하는 국민의힘 이명수 의원과 지난 총선에서 아쉽게 고배를 마신 복기왕 충남도당위원장의 진검승부가 예상됩니다. 4년 전 두 후보 간의 표 차이는 불과 564표에 불과했습니다. 6선에 도전하는 국민의힘 정진석 의원과 박수현 전 청와대 국민소통수석의 세 번째 맞대결이 유력한 공주 부여 청양도 빼놓을 수 없는 격전지입니다. 이전 두 번의 대결에서 정 의원이 모두 승리하긴 했지만 득표율 차이가 크지 않았던 만큼 박빙의 승부가 예상됩니다. 지난해 보령서천 재보궐선거에서 접전 끝에 승패가 엇갈린 국민의힘 장동혁 의원과 민주당 나소열 지역위원장 간의 재대결 여부도 흥미로운 관전 포인트입니다. 수도권과 가까운 천안은 최근 4번의 총선 당선자 10명 가운데 8명이 민주당 계열로 진보 성향이 강한 지역입니다. 하지만 지난해 대선과 지방선거에서 국민의힘이 승리한 데다 민주당 천안을 박완주 의원이 성비위 논란으로 제명당하는 등 악재가 겹치면서 표심 변화가 주목됩니다. 천안갑과 병에선 재선에 도전하는 민주당 문진석, 이정문 의원에 맞서 신범철 국방부 차관과 이창수 천안병 당협위원장이 4년 만에 다시 도전장을 내밀 전망입니다. 천안을은 3선인 무소속 박완주 의원과 국민의힘 이정만 충남도당위원장의 리턴 매치가 점쳐지는 가운데 양승조 전 충남지사의 출마 여부가 최대 관심사입니다. 민주당에선 강훈식, 김종민, 어기구 의원이 아산을과 논산계룡 금산, 당진에서 3선에 도전하고 국민의힘에선 서산 태안이 지역구인 성일종 의원이 각각 3선에 도전합니다. 이들 모두 중앙당에서 활발히 활동하며 무게감을 키운 재선 의원들인 만큼 이들에 맞설 중량감 있는 후보 찾기가 여야 모두에게 큰 과제로 남아 있습니다. 한편 보수 성향이 강한 홍성 예산은 5선에 도전하는 국민의힘 홍문표 의원에 맞서 예산이 고향인 강승규 대통령실 시민사회수석의 출마 여부가 가장 큰 변수가 될 전망입니다. TJB 노동현입니다.